I got a lot of money And get started on your next success. Get your application fee waived now. To start May 14 Learn more at ungc.edu. Certified to operate in Virginia by chance. Pick up the album. It's 64 degrees. 도로 옆에 제주 누들 뽀? 아, 맞아 맞아. 하지만 일단 그쪽으로 가 볼게. 그 쓰시지. 좋습니다.

Obrigado. 많이 추웠어? 추운 게 아니라 비가 엄청 오. 우리도 우리도 한 2주 정도 그랬던 것 같아. 아니 어제 엄마랑 이걸 잘랐는데 엄마가. 엄마의 중학교 앨범도 기억나면. 야, 근데 나는 진짜 나 아까 아무래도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가 너무 보여. 너 머리 자르니까. 그러니까! 어. 그랬는데요. 내가. 아, <laughs> 아, 아 짭정성은이 됐다고, 지금. 나 우리 엄마 짭퉁한거 같다고. 너무 막킹 받는 거야. 왜, 근데 너무 귀여워. 근데 라이팅 너무 예쁘고, 다 너무 예뻐. 예 e s 기 l 어 하이 즐겨 즐겨 너무 잖아 <laughs> <laughs> 사진에 진짜 열심히 인 그녀 <laughs> 고마워요 잘 먹었습니다 즐겨드세요 하이 <laughs> <Hi. 웃음> <laughs> 음 이거 뽀뽀 쪄 찍히지 않아

20분 한도 생각나가고오 마이 갓. 저오리티슈 같은데? 맞아. 오 마이 갓. 왠지 이번에도 그냥 사연이랑 쏟아가면 끝날 것 같고 나서요, 지금. 니는 비상구 계단도 예쁘네. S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근데 솔직히 생각하긴 했어 그냥 옷 안들고 가 가서 살까 복삼 아닌가 보겠지? 복사 맛있지 me yeah.